안녕하세요. 평창 오여사입니다. 아, 오늘 삼척에 왔어요. 시원하게 바다가 내다보이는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대금굴로 가려고 합니다. 아, 대금굴 입구 매표소예요.
같이 들어가나 보다. 환선굴도 안 가보고 다 안 가봤어.
매표소를 지나 안으로 들어가니 경치가 너무 좋네요. 사철 언제 와도 좋을 것 같지만 단풍철에 오면은 더 환상적일 것 같아요.
음, 물이 좋네.
대금굴은 예, 모노레일을 타고 대금굴 입구까지 가게 돼 있는데요. 예, 매표소에서 모노레일 승강장까지는 걸어서 약 십 분 정도 어, 이렇게 데크로 만들어진 계단을 올라가서 가게 돼 있었습니다. 드디어 모노레일 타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앞에는 대금굴 표지석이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예, 동굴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계곡 물줄기가 환성을 자아내게 합니다. 앞에 보이는 관광센터 안으로 들어가서 위층으로 올라가면 모노레일 승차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모노레일을 타고 바깥의 경치를 구경하면서 약 칠 분 정도 가게 되면 동굴 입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 요거는
밖에 보이는 경치가 정말 멋졌는데요. 동굴 내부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줄기도 너무 시원해 보였습니다.
이곳 높이가 해발 천칠십 미터나 된다고 하네요.
내가 보사 안 오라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이거 저기가 지금.
아, 앞에 인공터널 입구가 보이네요. 이곳에서 백사십 미터 정도를 가게 되면 예, 자연동굴 광장이 나오고요. 거기서 하차를 해서 동굴 내부 관람이 시작됩니다. 유감스럽게도 동굴 내부는 촬영 금지라서 영상으로 찍을 수가 없었어요. 시간이 나실 때 한 번씩 직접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이, 삼 일 내려가면
아, 이제 약 한 시간 정도 동굴 내부 관람을 끝내고 다시 모노레일을 타고 아래 모노레일 승하차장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물이 별로 없어.
대금굴 내부에는 많은 물이 흐르고 팔 미터 높이의 웅장한 폭포와 작은 에, 호수 등도 많이 있었고 커튼 모양의 넓은 종유석 그리고 막대기 모양의 석순 등 볼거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안 가보신 분들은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한테 팔 담그고 있었어.